안녕하세요, 남현툴링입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웍스에서 새로 나온 이십 볼트 무선 송풍기 제품 더블유엑스 공구사 점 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신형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펙이라든지 실사용, 파워, 출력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오, 구성품은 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. 요 안에 있는 노즐, 그리고 기기 본체. 기기 본체가 생각보다 가볍고 깔끔하게 생겼어요. 어, 이 제품은 베어툴이다 보니까 배터리는 별매를 하셔야 돼요. 배터리는 별매. 그리고 요거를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생각보다 흔들림도 없고 빡빡하네요. 빡빡해가지고 절대 사용 중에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 있는 이십 볼트짜리 배터리를 꽂아서 저희가 직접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단수가 일 단, 이 단, 삼 단으로 되어 있는데 삼 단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오, 오, 오. 이 제품이 카본브러쉬 타입인데 생각보다 출력이 세요. 카본브러쉬 치고 되게 놀라운 출력인데요. 한번 이야, 돌도 날아갑니다. 돌. 이야, 생각보다 엄청 좋습니다. 여기 바닥에 있는 돌도 막 날아가고 그러네요. 카본브러쉬 제품 치고는 저희도 생각보다 놀랍고 아주 센 출력을 가지고 있고, 한 손으로 제가 이거 들고 작업을 하는데 무겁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. 와, 이 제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웍스 제품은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